병진이형 형 나가. 나가 뒤지기 싫으면. 미안해 형.
고맙다.
형, 이제 한눈 팔 시간 없어. 앞만 보고 달려야 된다고. 알지? 이제 제발 좀, 어? 형 엄마만 바라보고, 자식들만 바라보고, 나만 바라보고, 그렇게 살자. 어?
사장님 깍두기 좀 주세요.
딴 생각하지 말고.
반찬 셀프바에 있어요.
형이 한 곳만 바라보고 잘 갈 수 있게 내가 도와줄게. 나밖에 없지?
고맙다. 고맙다. 많이 묵고 싶다 아이가.
야! 치워! 형, 고석한 손만두에서 요 있지?
응?
어? 요 새우만두.
응.
이게 또 일품이거든, 요게.
<laughs> 그래?
우리 형님. 아.
아.
먹어, 먹어. 보면서 먹어. 나 오늘 장사 안 해.
고맙다. 사장! 사장! 사장 일로 와봐.
와요, 뭐 문제 있습니까?
오늘부터 여기 장사 못해. 여기 쇼핑몰 들어와야 돼. 그러니까 가게 빼.
그걸 왜 나 처먹고 얘기하노?
맛있어서 그랬다. 그러니까 빨리 가게 빼.
아, 씨발 무슨 동네 핫바리 장사하는 것 같다 진짜. 아, 조용히 내 눈 똑바로 쳐다보고 얘기해봐라. 너 쳐다보는 눈 안 까나? 어디 보냐고 내 눈 똑바로 쳐다보고 시부리라고. 눈 안 까나? 뭐라고?
고맙다.
아, 씨.